등 떠밀려서 가고 있어. 지금 이제 현장은 우리가 바, 방문해 볼 건데 지금 현장 방문 안 해봤죠? 안 해봤죠?
네.
안 해봤죠?
네.
지금 오늘 목표가 뭐예요 그러면?
일단 그 분위기를 좀 느끼고 그냥 그 은행, 그러니까 이쪽 서울 쪽에 있는 은행원 분들이 좀 어떻게 고객분들 대응하는지 그 느낌을 일단.
아, 아 그냥 은행은 이런 거다. 자,
어, 강남 지점 은행 방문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그 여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가서 또 어떤 걸 물어봐야 되는지 오늘 좀 <laughs>
<laughs> 자, 오케이. 자, 그러면 어, 내가 얘기해 줄게요. 자, 여기서 내가 이 얘기를 잘 해줄게요. 여기가 강남으로 내가 그 선택한 이유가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우리는 지금 대학생이고 뭐 취준생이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은행 방문하기가 쉽지 않은데 강남이 그래도 가장 많이 지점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많은 지점도 있다는 건 뭐냐면 지금 대부분 두려워하는 게 실패하거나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서 못 가는 게 많거든. 근데 여기는 이렇게 강제적으로 하다 보면은 까이더라도 그냥 가는 거야 일단. 그래서 일단 강남을 선택한 거고, 근데 지역적인 특성이 있어요. 오늘 나랑 이렇게 한 두세 번 돌고 난 다음에 본인의 각자 지역이 있을 거야. 근데 그 지역과 이 강남하고 완전 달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지역 인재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으로 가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내가 방문하는 지역의 그 상권이라든가 그걸 이해하는 게 진짜 중요해. 그럼 첫 번째 여기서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뭐냐면 여기 고객이 누구겠어요? 여기 대부분 강남에 이동하는 고객.
직장인 직장인분들.
어? 직장인, 직장인.
직장이
그럼 돈이 될까 안 될까?
잘 안 될 것 같아요.
사실 잘 안 되겠지. 그럼 그러면 근데 돈이 안 되는데 잘 봐. 돈이 안 되는데 왜 여기 지금 보면 많은 건물들이 있는데 돈이 안, 안 되는데 왜 은행들이 이렇게 많이 있을까요? 돈이 안 되는데.
어, 회사도 회사나 기업도 많으니까 돈은 안 되지만 결국 대출하는 분들 좀 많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있지 않을까.
아, 그러니까 일반 일반 사람들은 돈이 안 되는데 회사들이 많으니까 그 회사들 대상으로 뭔가가 할 것 같다. 자,
어, 브랜드 이미지가 좋아질 것 같아서.
아, 브랜드 이미지가 오케이. 그래서 봐. 그 브랜드 이미지도 물론 있긴 한데 브랜드 이미지만으로는 사실 불가하겠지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강남은 시장은 어떻게 되냐면 어 기업금융이 많아요. 그래서 여기 잘 보면은 은행 간판을 잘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보면 봐봐. 여기 지금 국민은행 있지. 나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막 은행을 많이 다녔을 때 여기 있는 은행 지점명을 다 외웠다고. 그러니까 지점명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여기는 국민은행 강남지점이야. 근데 여기는 언제부터 영업을 하냐면 열한 시부터 해. 열한 시. 야간까지 점포야. 어. 그리고 가다 이제 가봅시다. 어. <laughs> 빨리 가봅시다. 가다 보면 간판을 잘 보면 어떤 은행들은 어떤 은행 땡땡 지점이라고 돼 있는데 잘 보면 막 금융센터라는 게 써 있어. 그럼 금융센터가 뭘까?
느낌상.
그, 저 그 원스톱 느낌?
아, 원스톱?
네, 그냥 다 뭐 은행도 하고 증권 뭐
아, 아, 여기가 지금 테헤란로잖아, 테헤란로. 그럼 이 테헤란로 안에 지금 은행이 내가 옛 기억을 살펴보면 어, 여기 저쪽에 바로 앞에 농협은행이 있고 저 건너편에 우리은행 테헤란로 금융센터가 있고 그 뒤에 하나은행이 있고 또 여기에 국민은행이 있고 여기 여기에만 지금 한 열 개가 있어. 이 안에만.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은 우리 첫 미션은 아무런 미션도 주지 않을게요. 가서 뭘 물어보고 어떤 대답을 듣고 왔는지 해봅시다. 오케이? <laughs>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팔 분이거든요. 열 시 삼십팔 분. 어, 너무 오래 끌지 말고. 이게 지금 우리가 해보는 게 이렇게도 될 수 있어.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은행 면접 볼 때 무슨 면접 봐요? 어, 피티 또 어, 뭐 토론토이도 보고 세일즈도 막 보잖아. 이런 걸 하면서 세일즈 면접이랑 토론 면접의 연결이 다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엄청 무섭고 막 그렇잖아요. 두렵고. 근데 가다 보면 약간 연기도 해야 돼. 지금, 지금 일단 포지션을 정해야 될 게 두 분이 뭐냐면 내가 지금 취준생으로 얘기를 할까? 아니면은 그냥 고객으로 할까? 그거야. 그것부터 정해야 돼. 정했어요?
어, 일단은 저는 그냥 사회초년생으로 갈 것 같아요.
어.
네.
사회초년생 가서 뭐 물어볼 거예요, 그러면?
일단 지금 이제 회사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관련 상품들이 어떤 게 좋을지 추천받고, 그다음에 이제 시간이 좀 되면은 부모님이 자영업자 하셔가지고 또 자영업자 하시는 게 지금 상황도 힘드니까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해줄 상품은 혹시 어떤 게 있는지 네, 여쭤볼 것 같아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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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그러면 어.
네.
<laughs>
뭐 물어볼 거야, 지금?
어, 저는 사실 취준생으로 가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사실 그렇게 했을 때 좀 아무래도 영업하시는데 도, 그러니까 뭐였지?
음. 음.
좀 괜히 시간을 뺏는 것 같을까 봐 지금 <laughs> 말씀 들어보니까 좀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어, 저도 비슷하게 가서 <laughs> 될까요?
음, 음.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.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? 어. 비슷하게 일단 오케이. 처음에는 어, 일단 그냥 한번 해봅시다. 일단 왜냐면 여지껏 지금 안 해봤잖아요. 한 번도 안 해봤잖아. 그럼 왜 안 해봤어요?
근데 뭔가 이제 좀 그러니까 책 알게 된 지 사실 얼마 안 됐고 이제 가봐야지 하는데 이제 뭔가 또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고 이제 그러면 또 민폐일 것 같아서 네.
어. 어. 사람이 너무 많아. 민폐. 아, 알았어. 자, 본인들이 원하는 선, 지점을 선택해요. 은행은 어디? 국민은행 갈 거예요? 오케이, 국민은행. 어디?
저는 한번 농협 가보세요.
어. 농협. 오케이. 그럼 이 라인. 자, 그러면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일 분이니까 늦어도 우리 열한 시까지 여기까지. 뭐 기다리다 나와도 되고 뭐 해도 나와도 돼. 일단 우리는 한 번에 간 거야. 알겠죠? 자, 가서 만납시다. 해쳐.
국민은행 어디 있어요?
국민은 바로 여기 뒤에 있어요. 파이팅. <laughs> 등 떠밀려서 가고 있어요.
그러면 뭐, 뭐라고 물어볼 거예요? 지금? 응.
어, 일단은 어, 이제 회사, 회사 이제 새로 신입으로 이제 들어가서 관련 이제 뭐 월급도 받고 연봉도 받고 그럴 텐데 뭐 관련해서 좀 좋은 상품들이 있는지 일단 그렇게 여쭤볼 것 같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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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사 안 들어갔는데 거짓말하면 어떡해?
아, 그러면은 아, 제가 이번에 신입으로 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은 일하고 있는 단계는 아니고 그 전 단계의 위치.
음. 오케이. 아무튼 화이팅. 처음. 네, 여기서 하고 본인이 의도한 대로 잘 됐나? 이따 알려줘요.
네.
오케이?
네.
어, 열한 시까지 나와. 어떻게 됐든. 그러니까 질문을 한번 빨리 끊어내봐. 계속 기다리지 말고 원하는 거는.
아.
오케이. 이따 봅시다. 화이팅, 화이팅. 아, 다른 친구가 있는 지금 국민은행으로 가볼게요. 아, <laughs> 아, 지금 엄청 긴장했어. 당연히 긴장되지, 그쪽에. 엄청 긴장되고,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장 방문을 하다 보면은 뭐 세일즈도 그렇고 피티도 그렇고 인성 면접도 그렇고 다 준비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이 지금 엄청 그 심장이 쿵쾅쿵쾅 뛸 거거든. 그래서 아무튼 오늘 첫, 처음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갔다는 것 자체가 대단합니다. 어, 지금 다른 친구 어떻게 하고 있나 볼게요. 자, 국민은행. 아, 봐봐. 아홉 시부터 지금 여기 여섯 시까지 하잖아. 여섯 시까지. 어.